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3일 KBS 7시 뉴스 강원입니다.
접경지역인 양구와 화천 지역이 댐 건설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양구에 있는 수입천 댐 건설 반대 움직임이 커지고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화천군에서도 파로호에 물이 공급되는 문제에 대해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천군민들은 오늘 정부를 규탄하는 집회까지 열었습니다. 박성은 기자입니다.
화천군민 분노한다!
평소 적막했던 파로호 선착장 주변, 빨간 머리띠를 두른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푯말과 현수막을 든 채 정부를 비판합니다. 화천댐으로 만들어진 파로호 물을 경기도 용인의 반도체 산업단지에 쓰겠다는 정부 방침에 반대한다는 내용입니다. 주민들이 격앙된 가장 큰 이유는 용수 사용 발표 과정에서 정부가 주민들과 전혀 소통하지 않은 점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 이런 거 없이 일방적인 너희들은 우리가 하면 해라라는 그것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화천댐이 지어진 건 광복 전인 1944년. 화천군은 80년 동안 수몰과 이로 인한 교통 불편 등으로 3조 2천억 원이 넘는 피해를 떠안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주민들의 희생을 요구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물을 갖다 쓰려면 금전적 보상이든 반도체 관련 산업단지 조성이든 대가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화천 지역의 반도체 산업 유치해라. 설정하라. 만약에 그거 못하겠으면 수몰된 600만 평에서 피해되는 피해 금액 보상하고 물 가지고 와라.
환경부는 화천댐 운영 방식에 대해 협의체를 만들어 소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화천 군민들은 보상 등 해법 제시가 먼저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화천 주민들은 정부가 납득할 만한 대답을 내놓지 못할 경우 원정 집회 등 강력한 대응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성훈입니다.